왜 이렇게 잘하나 했더니 다이아 3이 2명이었어 상대? 댕댕이 친구들 반갑습니다. 파워리그 다들 재밌게 하고 계시죠? 저도 어젯밤에 파워리그 열심히 돌려가지고 이기고 지고를 좀 많이 반복을 했어요. 하다 보니까 조금씩 올라갔고 지금 골드 3까지 달성을 했어요. 오늘 다이아 1 찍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성공할 수 있을지 끝까지 지켜봐주세요.
BBokTV 좋아요. 구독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매칭됐다. 핫존 걸렸고요. 이제 아이디부터 봐야 돼요. 자, 우리 편은 뭐 외국인 2명인 것 같고 상대편은 하리보 그리고 태당? 아마 짭일 거예요. 제가 이제 브롤스타즈 유튜버들을 아예 안 봐요. 왜냐면은 다른 사람 걸 보면은 내 컨텐츠 아이디어를 떠올릴 때 영향을 받을 수 있어가지고 안 보거든요. 근데 준이 나한테 테드님 브롤스타즈 접었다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팬이 만든 아이디 아닐까 생각이 돼요. 자, 가봅시다. 지금 조합은 저희가 훨씬 좋은 것 같아요. 뭐 틱은 내가 상대해주면 되고, 이게 한쪽 라인을 무조건 빨리 50% 채우는 게 중요하거든. 자, 밑에서 이제 콜레트가 시간을 끌어주면은 우리가 이 위에부터 확실하게 먹어주는 거야. 자, 여기 샌디 잡아주고. 자, 내가 틱 잡으려고 투일 들고 왔어. 투일. 틱아 우리 안 죽어, 안 죽어. 자, 지금 위쪽으로 3명이 왔네. 아직 우리가 퍼센트 이기고 있으니까 내가 틱 잡고. 자, 틱 잡아주고. 티가 잘 가고. 죽었나? 안 죽었네. 자, 밑에 한번 궁극 던져주고. 오우, 에드거 잘 날라오는데? 자, 위쪽을 확실하게 밀고 있으니까 내가 이제 밑에 쪽을 가자. 에드거야, 오, 너 춤 좀 춘다? 춤 좀 추네? 야, 춤 좀 추네. 오, 잘 날라오는데? 자, 이제 가젯 2개 빠졌지? 이제 가젯 1개만 더 빠지면은 저렇게 이제 날뛸 수가 없어요, 에드거가. 그래서 이 에드거가 이 맵에서 별로야. 가젯 다 쓰는 순간 바보 되거든. 자, 잡아, 잡아, 잡아. 오케이. 자, 66대 52. 그리고 이제 에드거 가젯 하나 남았으니까 그 가젯 하나만 이제 끝내면은 이제 할 거 없어. 자, 위쪽 우리가 먹었고 밑에만 지키면 되잖아. 야, 끝났네 게임. 이게 조합이 중요하다니까. 핫존은 이렇게 조합이 중요해요. 우리가 이게 콜레트도 있고 발리도 있고 이래서 질 수가 없어. 질 수가. 아, 가볍게 승리. 자, 이겼다, 이겼다. 얘들아 수고했어. 잘했어. 자, 두 번째 게임 가볼게요. 이번에는 어느 쪽으로 갈까? 자, 애들 가는 방향 보고서 내가 갈 방향을 좀 정해야 될 것 같아. 자, 위쪽으로 가야겠다. 위쪽을 확실하게 먹어놓고, 이번엔 에드거가 위로 왔네. 반갑다 에드거야. 이리 와봐. 날라왔어? 날라왔어? 안돼 안돼 안돼. 2대1인데. 게다가 지금 가젯 하나 날렸지. 자, 뭐야, 틱 빡친 것 같은데? 야, 틱 빡쳤다. 게임 던졌다 틱.
야, 이거 왜 빡친 거야, 티가. 뭐 때문에 빡쳤어, 하리보. 나도 하리보 젤리 좋아하는데. 자, 가제 또 썼는데 이제 할 거 없죠. 68대 11. 아, 이거 너무 쉽다. 저거 짭인가 봐, 짭. 짭인 거 같아. 아, 잠깐만. 이랬는데 찐이면은 안 되잖아. 잠깐만. 근데 찐일 수도 있어. 아까 춤추는 거랑 날라오는 게 좀 잘하기는 했거든. 자, 이거 한번 궁금한데 한번 보자. 골드 3이네. 골드 3이면은 이거 찐일 가능성이 좀 있는데. 자, 한번 봅시다. 전투기록 가서 저 아이디 클릭을 하고 프로필. 앙클랜이네? 솔로리고 다이아 1이야? 야, 이거 찐인가 본데? 아, 여러분 뭐 이거 올린다고 뭐라 하실 수 있는데 올려도 괜찮아요. 저도 예전에 그 졌는데 올리더라고. 뭐 사실 뭐 누가 이기고 지고 뭐 해서 올리고 뭐 이런 거 갖고 뭐라 하면 안 돼. 자, 유튜브가 오케이. 자, 브롤볼이고 조합은 우리가 좀 뭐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 그리고 오늘 좀 운이 좋은데? 두 번째 판도 이기고 지금 이게 세 번째 판인데 조합도 좋거든요. 이거 이기면 3연승이야. 자, 때리고 때리고. 야, 복면 변태 아저씨야. 야, 그렇게 밀고 들어오면은 너 궁게이지 셔틀밖에 안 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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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가지 쓰자마자 이렇게 두들겨 맞네. 자, 여기에서 살살살살 좀 체력 좀 채우고 가야겠다. 자, 가젯을 여기서 써서 체력을 좀 채우고. 자, 복면 변태 아저씨 온다. 얘들아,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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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오케이, 잘 막았다. 형이 또 궁극 썼으니까 저기 엠버 막아줄게. 엠버. 형이 담당 일진 할게. 엠버 담당 일진. 엠버는 이렇게 달려가면서 싸워야 돼, 죽더라도. 자, 이런 식으로. 아이, 스파이크한테 갈려버렸어. 야, 근데 복면 변태 아저씨 왜 저렇게 무식하게 게임하냐고 하려 그랬는데 골을 넣어버리네? 와, 야, 이거 지겠는데? 아니, 복면 변태 아저씨 개돌만 하길래 개트롤인 줄 알았더니 골을 넣어버리네. 자, MZ. 변태 아저씨 좀 잡아라, 얘들아. 아, 나 견추행 당했어. 내가 개아빠니까 복면 변태 아저씨가 펀치펀치를 해갖고 나를 견추행 해버렸어. 아, 나 견추행 당했어. 자, 여기서 궁극 깔아주고. 자, 버텨, 버텨, 버텨. 오케이, 체력 채웠고. 아, 복면 변태 아저씨 자꾸 저를 견추행하지 마세요. 자, 죽여야 돼. 저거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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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자, MZ 죽어. 오케이, 골 넣었다. 아, 빡세네. 아, 근데 엘프리모가 너무 하드 트롤이다. 저런 식으로 저렇게 앞으로 개돌하면 안 되거든, 게임할 때. 자, 여기에서 내가 스파이크 궁 뽑았고, 그래서 빼꼼샷으로. 이게 바로 클래스 차이, 실력 차이지. MG야, 이게 너와 나의 실력 차이지. 이게 바로 너와 나의 실력 차이. 또 저 아저씨 개돌한다. 이번에는 타라를 펀치펀치로 견추행하네. 아니, 저 아저씨 저거. 자, 올라가서 스파이크 알로에 주스 만들고 궁극 쓰고.
자, 여기에서 좀 버티다가 때리고, 아, 이런. 아, 공이 와가지고, 아, 요런 죽어버렸네. 자, 지금 1대1인데 이거 시간만 좀 잘 끌면 될 것 같거든요. 이거 벽 다 제거되면은 우리가 더 유리해. 엘프리모가 할 게 없어서. 야, 근데 엘프리모 궁 있다. 조심해라 얘들아. 뭐야, 벌써 뛰어? 야, 이러면 개 thank you지. 자, 다 죽어 죽어. 자, 와봐 와봐. 들어와봐 들어와봐. 자, 패스 패스 패스. 자, 패스.
So cool. Yeah.
자, 여기서 아, MG만 좀 어떻게 잡으면은 이길 것 같거든? 복면 변태 아저씨는 군기지 셔틀밖에 안 돼. 오케이, 리코 잘 쐈어. 자, 공 잘 들어갔어. 내가 MG 잡고 변태 아저씨 잡고, 야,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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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병신 새끼.
어디로 보내? 아, 골 넣었으니까 다행이지. 아, 야, 거기서 골대까지 공 안다. 상대 스튜랑 러프스에다가 스프라우트. 좀 빡세겠네. 아, 졌네. 빡세다. 잘한다 상대. 스튜가 되게 좋네 여기에서도. 스프라우트랑 너무 좋은데? 아, 스튜가 진짜 세다. 딜이 너무 센데 스튜. 이거 너프 받겠는데 스튜? 자, 오른쪽 러프스 대령. 오케이, 로사가 진짜 잘한다. 자, 여기에서 내가 이제 혼자 있으면서 따이면 안돼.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자, 조심 조심. 자, 스프라우트 계속 오죠. 그럼 빠져야 돼요. 나니가 또 잡았고. 자, 조심 조심. 야, 로사가 또 한 건 해주네. 야, 로사야 사랑한다. 로사야 사랑해. 너무 잘하네 우리 로사. 오케이. 자자자자, 이대로면은 이길 수 있겠다. 첫 번째 판은 좀 압도적으로 우리가 졌는데, 요번 판은 좀 우리가 반대로 압도적으로 이기네. 상대 약간 내부 분열 일어난 것 같거든. 자, 여기에서 나니 지켜, 나니 지켜. 아, 나니 죽었어. 어떻게 이거 내가 킬을 먹어야 되는데. 자, 못 오게 좀 막아주고요. 자, 로사 안 보이는데 로사가 지금 되게 잘해주고 있어. 가젯. 지금 로사가 혼자서 2대1을 해주고 있는 거거든. 야, 이거 로사 죽으면 안 된다. 이거 로사 죽으면은 또 뒤집어질 수 있다. 자자자자, 왼쪽 막아주고 오른쪽 막아주고. 야, 얼마 안 남았다. 좀만 버티자. 근데 야, 이거 우리 구석에서 개다구리 맞네. 이거 어떡하냐. 야야, 나도 죽겠다. 야야야. 아, 야야, 버텨야 돼. 로사야, 로사야, 로사야. 아, 로사 죽었어. 아, 14대 18 어떻게 졌다. 아, 14대 18 어떻게 졌다. 오, 잡았다, 잡았다. 야, 잡았다. 내가 잡았다. 얘들아, 버텨, 버텨. 야야, 이거 이긴다, 이긴다.
야야야, 버텨 버텨 버텨. 와, 마지막에 내가 하드 캐리 했다. 와, 별 되게 많은 애를 내가 잡아가지고 겨우 이겼어. 아니 상대 왜 이렇게 잘하나 했더니 다이아 3이 2명이었어 상대? 이러면 점수 엄청 많이 오르는데? 우와, 점수 쫙 오르는 거 보소. 생각 외로 다이아 되게 쉽게 찍었어요. 제가 지금 5연승을 해가지고 한 번에 다이아를 왔거든요. 자, 이대로면은 뭐 신화 등급까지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으니까 계속해서 파워리그 열심히 해볼게요. 자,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